안녕하세요. 러블리 유빈입니다. 여러분들 핏분 유빈 요가 이상하게 따라하는 요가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. 제일 중요한 게 보는 것도 중요하고 청취도 중요하고 의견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따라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집에서 가만히 있으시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따라해 주시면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. 이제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요. 여름을 준비해야 되잖아요. 오늘은 요 승모근에 관한 운동을 들어갈 건데, 승모근이 어깨와 목을 이렇게 잡아주는 뒤쪽 등 근육인데 잘못 사용하면 목 어깨가 아프면 이렇게 목이 짧아지기도 하고 목이 일직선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풀어질 건데요. 먼저 양쪽 무릎을 접어주시고요. 양쪽 무릎을 붙이시면 오히려 더 힘드니까 조금 더 넓게 벌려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들어갈 건데 일단 우리는 초보니까 집에서 타올이나 잘 늘어나지 않는 타올이나 뭐 스트립이나 천을 이용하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양손으로 제일 끝쪽을 잡아서 위로 쭉 끌어올려요. 자, 힘드시니까 엉덩이 낮추고 올릴게요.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끌어올리고, 잘 되시는 분은 여기서 한번 꼬아서 끌어올리셔도 되고요. 물론 잘 되시는 분은 손을 깍지 하셔서 그대로 끌어올립니다. 자, 들여 마시면서 끌어올린 상태에서 내쉬면서 천천히 아래로 내려갈게요. 자, 내려가서 머리 닫고 쭉쭉쭉쭉쭉쭉쭉쭉 앞으로 밀어주시면 어깨와 목이 풀리면서 힙이 받쳐주게 돼 있어요. 거기서 힘만 그대로 내려갈게요. 조금 더 어깨뼈 뒤쪽, 등 쪽 뼈, 날개뼈를 자극하거든요. 천천히 마시면서 올라오시면 돼요. 자, 조금 더 천천히 해볼게요. 놀라셨어요? 안 내려가서? 음, 괜찮아. 우린 초보니까. <laughs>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올리고요. 자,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갔죠? 그 상태에서 엉덩이 들어서 앞으로 쭉 구를 듯이 밀어요. 자, 목 너무 아프면 힙 살짝 뒤로 가서 여기서 다섯, 배꼽 보고 사, 삼, 호흡하셔야죠. 복식호흡. 오, 좋아요, 좋아요. 그렇게 따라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올라 올라올 때까지 올라오면 안 돼요. 머리 어지럽죠? 호흡해야 돼요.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엉덩이 바닥 조금 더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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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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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 오케이, 좋아요. 들여 마시면서 손을 내리면 상체 천천히 올라오면 됩니다. 자, 잘 되시면 요가 없이 가볼게요. 손을 깍지 하셔서 붙이는 게 중요한데 처음에 안 되면 손바닥 벌리고 괜찮으면 붙여서 그대로 앉을게요. 자, 들여 마시면 손 위로, 내쉬면서 천천히 아래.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서 앞으로. 엉덩이 뒤꿈치에 닿아서 이마 콕. 조금 더 날개뼈가 자극 많이 되거든요. 뒤로 보내고 팔을 그 다음에 올라오시면 돼요. 풀어주시고 여기서 바로 팔 움직이지 마시고 조금 쉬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목이랑 어깨 근육이 풀리는데 이걸 집에서 자주 해주시고, 이 집에서만 안 하셔도 되잖아요. 그냥 앉아서 하셔도 돼요. 앉아서 사무실에서 시간 날 때 무조건 무조건 해주시면 되시고, 밥 먹고 뒤로 이렇게 하셔도 소화돼요.
어깨, 쇄골뼈 쫙 늘어나면서. 자, 그 다음 요 같이 연결돼서 이 어깨와 조금 더 어깨가 우리가 등이 많이 이렇게 굽어져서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잖아요. 그 어깨를 일직선으로 만들면서 쇄골의 이쁜 라인을 만들어 드릴게요. 남자들도 요즘 쇄골 라인 중요합니다. 자, 두 다리를 접은 상태에서 손으로 이렇게 바닥을 짚어요. 그 상태에서 이 오른팔을 안으로 보낼 거예요. 실개기 포즈라고 하는데, 그래서 두 다리를 왼쪽으로 살짝 보낼게요. 왼쪽으로 중요합니다. 이 왼쪽으로 살짝 보내서 오른팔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어깨와 머리가 바닥인 상태에서 왼다리를 살짝 펴줘요. 그 상태에서 왼손을 뒤로 넘겨서 이렇게 손이 닿으면 돼. 안 닿죠? 안 닿고 막 팔이 막 위로 가면 안 돼. 차라리 밑으로 보내서 안 닿은 상태에서 밀어주세요. 왼쪽을 향해서. 왼쪽 어깨를 향해서 밀어주시고 여기서 다섯 호흡. 힘들면 왼쪽 무릎 내려놔도 돼요. 근데 내려놓으면 아마 더 힘들 거예요. 왼쪽 팔 천천히 돌아와서 다리 원위치, 오른팔 가지고 오시면 돼요. 자, 어깨 뒤로 빼시고 뒤에서 앞으로. 다시 한 번 더 반대쪽 가볼게요. 자, 중요한 게 어느 거라고 했죠? 바닥 짚는 것보다 중요한 게 다리를 어, 팔로 보낼 쪽으로 보내라는 거. 그리고 이제 왼팔이 안으로 이 실이 이렇게 이게 바늘이라고 생각하고 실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. 오른 다리를 쫙 펴고 여기서 힘들면 그냥 이렇게 팔꿈치 접어서 하늘만 봐요. 중요한 게 지금 있는 이 오른쪽 어깨가 열리는 게 중요해요. 거기서 잘 되시면 뒤로 쭉 뻗어서 밀어요. 그렇지. 손이 닿으면 제일 좋고. 안 닿으면 위로 올리면 안 돼요. 밑으로 보내셔서 계속 지금 내 왼쪽 어깨가 등이 굽어진 곳을 날개뼈를 쭉 풀어주셔야 돼요. 밑에 바닥에 자극을 받아서. 그 상태에서 천천히 먼저 무릎 오른쪽 접고 오른손 가지고 오세요. 뒤로 보내고 다리 올라오시면 돼요. 이렇게. 벌써 땀 많이 나시죠? 앞에 하셨던 손깍지 끼는 동작을 한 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요. 이 실개기 포즈를 거, 기다리는 거 다섯 호흡, 그래서 세 세트 정도 하시면 많이 어깨가 풀어질 거고요. 아마 어깨 돌리고 뒤로 돌리고 목 같이 돌리셔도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제일 따라하는 게 중요하니까요. 컴퓨터나 요즘 핸드폰을 많이 봐서 목이 일직선이거든요. 그래서 승모근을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. 그냥 물론 목 왔다 갔다 하면서 목 풀 수도 있지만 도구를 사용하거나 정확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자세를 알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도움될 겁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카카오TV, 네이버TV, 페이스북, 유튜브에서도 다시 볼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요. 저희는 목요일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나마스테.